안녕하세요. 유쾌한 김 소장의 유쾌한 부동산 투자입니다. 오늘은 서구 비산동에 위치한 4층 원룸 매매 건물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현장으로 나왔고요. 자, 먼저 입지부터 설명해드리면요. 저희가 있는 곳에서 우측으로 이렇게 가시면요, 만평 네거리와 3호선 만평역이 도보로 7, 8분 거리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좌측으로 이렇게 내려가시면은 북부정류장과 KTX 서대구 역사, 자, 3월 31일에 개통이 되었죠. 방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저희는 지금 대도로에서 남으로 10m 도로로 진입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 보실 매물은 대도로에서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매물이고요. 자, 대도로와의 접근성이 아주 우수함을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이 일대는 일반 상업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주거지역보다가 땅값이 더 비싸기도 하죠. 자, 이 건물이 방향이 현재 남으로 이제 10m 도로를 물고 있는 건물인데요. 자, 일반 상업지역이라서 허실 없이 4층까지 규모 있게 설계된 건물임을 먼저 말씀드리겠고, 자, 오늘 보실 매물은 바로 이 매물입니다. 자, 대지 면적이 89평에 총 1층부터 4층까지 세대 구성으로 14가구 구성으로 설계된 건물임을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2016년도 준공이 났는데 건물 외관이 아주 깔끔하게 또 보존이 잘 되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대리석 마감과 징크 포인트 장식과 노출 콘크리트로 마감이 되어 있음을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자, 길게 뒤쪽으로 세로로 쭉 뻗은 건물이 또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건물 앞 도로 조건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요. 자, 남으로 10m 도로고요. 자, 다가구 주택 중에서 10m 도로는 아주 최상의 도로 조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건물 주차 공간 살펴보시면요. 자, 대장상 면적 8대 가능하시고요. 겹주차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천장으로는 깔끔한 이제 최신 자재 모두 인테리어 다 되어 있고요. 자, 내부로 이동해 층별 세대 구성을 살펴보시고 매물 상세 내역을 살펴보시겠습니다. 공동현관으로 들어와 보았고요. 자, 면적이 자전거하고 드시고도 충분한 면적이겠고요. 주차 현황표나 자, CCTV 오늘 가동 중이지 않네요. 자, 1층에는 지금 3룸 세대 나 있고요. 자, 이쪽으로 이동해 오시면은 오늘 건물 내에는 엘리베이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오티스 대기업 제품의 8인승 엘리베이터 시공되어 있어서 세입자들의 거주의 만족도 아주 극상에 달할 것 같고요. 자, 계단실 아래로 허실 없이 창고 공간 마련되어 있네요. 자, 1층의 3룸 세대를 지나서 2층으로 옮겨가 보겠습니다. 2층의 세대 구성을 말씀드리면요.
이제 원룸 3가구와 그리고 투룸 1가구 그리고 쓰리룸 1가구 구성이고요. 전체 만실로 운영 중이고요. 현재 요 길 대도로 건너편이 또 비산 염색 단지거든요. 그 3공단이 인접해 있어서 자, 근로자들 수요가 아주 높다고 하십니다. 자, 3층으로 이동해 가보겠습니다. 3층에도 2층과 동일하게 원룸 3가구와 투룸 1가구, 쓰리룸 1가구 구성이고요. 역시나 2층과 동일하게 만실로 운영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4층으로 이동해 가보겠습니다. 4층에는 현재 원룸 한 가구와 투룸 한 가구 그리고 주인 세대 구성으로 나 있는데요. 현재 주인 세대는 주인분께서 직접 거주 중이시고 명도는 언제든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자, 그리고 주인 세대와 원룸, 투룸. 자, 오늘 1층부터 4층까지 총 14가구 구성의 임대 모두 만실로 운영 중입니다. 자, 옥상 공간은 현재 여기 락이 걸려 있어서 저희는 자, 옥상은 출입이 안 되고 1층으로 내려가서 매물 상세 내역을 살펴보시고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건물 내 외부를 모두 살펴보셨나요? 오늘 매물의 상세 내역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건축연도는 2016년도 10월 21일이고요. 자, 오늘 대지 면적은 89평 보시면 되겠고요. 아주 큰 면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매매 금액은 15억 2천만 원 예상되고요. 그리고 융자 금액은 지금 6억 5천 이렇게 예상되고, 자, 개별로 상담 받아 보셔야 될 부분이고요. 자, 총 보증 금액은 주인 세대 거주시 금액으로 4억 3천만 원 나와 있고요. 자, 이로써 본 건물의 실투자 금액은 4억 4천만 원, 그리고 총 월 수입은 364만 원 창출되는 건물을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 제가 안내해 드린 건물 어떻게 보셨나요? 자, 요 특징을 자, 지금 후면에 지금 한 세 가지 정도 마지막으로 요약해 드리면요. 자, 첫 번째는 여기 건물이 자, 대도로와의 보셨다시피 대도로와의 접근성이 아주 우수함을 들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여기 만평역, 만평 네거리 인근으로 현재 뭐 재개발이나 오늘 예정 지역도 많고요. 그리고 활발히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자, 그로 인해서 어떤 향후 미래가치 상승 이렇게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자, 세 번째를 들자면요. 현재는 지금 만평역이 이곳에서 이제 3호선 만평역이죠. 이제 도보로 7, 8분 거리인데요. 자, 4호선이 개통이 되면은 여기 만평역을 경유해서 자, 그때가 되면은 3호선, 4호선의 더블 역세권으로 변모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 매물 지금 현재는 많이 일대가 많이 낙후되어 있기는 해요. 자, 이런 곳에 투자를 하셔야지 또 앞으로 재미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 매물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전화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자, 더 현장에 나오셔서 직접 만나보시기를 더 권장해 드리겠고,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